저 헬기들은 전부 군용 헬기 같습니다. 군용 헬기까지 총동원이 되니까 오늘은 산불이 확실하게 진화가 될 것 같습니다. 어제 잠, 어제 진화가 다 됐다고 생각했는데 밤사이 잔불이 살아났던 거거든요. 어쨌든 빨리 불이 꺼져야 이 주위 사람들이 일상으로 돌아갈 거고 저도 일상으로 돌아갈 수가 있을 텐데, 예, 신경이 많이 쓰이고 뭐 마음도 착잡하고 그렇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산불 진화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무엇보다도 주변과 주요 시설 보호를 위해 최선을 다했으나 산불 진화 직원 네 분의 안타까운 인명피해가 발생하였으며 팔십사 개소의 실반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. 개인과 유족 등 유가족 피해 주민
예, 지금 산불 상황을 브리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브리핑하는 거는 제 유튜브보다 뉴스를 보시는 게 훨씬 잘 들리실 거고요. 여기는 뭔 말, 저는 여기는 뭔 말을 하는지 전혀 들리지를 않습니다. 빨리, 아마 빨리 이제 산불을 꺼야죠. 수불은 진행, 진화가 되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실 겁니다. 예, 지금 나무꾼은 잔불 정리하러 가고 있습니다.
위로 안 가고 오른쪽으로 빠지는데 우리는 오른쪽으로 빠지.
어?
어? 올라오다가 길이 오른쪽 왼쪽 있는데 앞, 앞에 가고 왼쪽으로 빠지는데.
어. 어. 아, 모르겠다. 저 어느, 어느 쪽으로 가야 되려고 확실히 얘기를 해줘야.
네, 계곡 옆으로 오른쪽으로 빠지는데. 네.
여기는 잣나무, 잣나무 밭인 것 같은데.
앞에 가는 사람들 따라가. 저 위로 올라가지. 아무도 없어. 내려와, 내려와. 아, 저 올라가.
어쨌든 헛걸음을 하더라도 잔불을 찾아가야 됩니다. 깎아지는 절벽입니다. 절벽이 싼죽이, 싼죽 같아. 지금 여기 불이 타, 불에 탄 현, 흔적이 보이고요. 어쨌든 최대한 산속에 들어가서 잔불을 찾아서 제거를 해야 됩니다. 이런 간벌목, 그 다음에 그루터기 있는 거 잘 살펴봐야 됩니다.
여기 칼키를 긁어서 불을 껐습니다. 예. 요 아래쪽까지, 아래쪽은 저 불이 내려온 자리가 아니거든요. 여기 이 경계 부위 여기까지 오셔, 누, 누군가가 오셔가지고 칼키로, 이 칼키로 다 파헤친 흔적입니다. 이 많은 사람들이 왔지만은 많은 사람 대부분 허탕을 칠 겁니다. 허탕을 치더라도 이 잔불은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. 최대한 뭐 또 우리가 지나가도 못 볼 수도 있습니다. 여기 어느 분인가 먼저 지나가셨어요. 이 한 칠십 도, 팔십 도 되는 경사면입니다. 우리나라 산 이 숲은 푸르게 가꾸었는데 뒤에 관리가 좀 잘 안됩니다. 이 간벌목 전신에 쓰러져가 있잖아요. 그 다음에 간벌목, 고사목 이런 게 불이 나면은 불쏘시개가 돼 가지고 이 산을 엄청나게 태웁니다. 헬기가 불을 끈 건지, 헬기가 아마 구십 퍼센트 껐겠죠. 그 다음에 또 진화대원이 지나가면서 칼키로 끌고 껐을 것이고, 그래서 그런지 잔불은 지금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어쨌든 두 눈 부릅뜨고 연기가 나는지 살펴봐야 됩니다. 이렇게 높은 고지대까지 잣나무를 잘 가꾸어 두었는데, 가꾸었는데 이 잣나무가 다 고사할 걸로 생각을 하니까 참, 참 진짜 마음이 아픕니다. 이 고사목, 이 잣나무들이 아마 다 죽을 거예요. 대궁이 너무 많이 탔어요. 밑에 원대가. 예, 잔불 진화하러 갔던 팀은 내려왔습니다. 여기 구곡산 계곡은 아직도 연기가 나는데 저저는 아마 헬기가 진화를 해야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전문 산악 소방대가 가서 진화를 한다고 그럽니다. 여기 잔불이 피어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위치는 제 농장 부근이고요.
아, 이 불난지 불이 지나간 지 사 일, 오 일 된 것 같은데 그 안 꺼지고 있었습니다. 칼키를 안 가지고 왔더만 칼키라도 가지고 왔으면 좀 수월할 건데. 몇 군데가 나, 연기가 나, 나네요. 이 소나무 갈비, 이 두껍고 두꺼운 거 참 불나면 아우 매워 씨. 안 꺼져요. 아이고, 씨. 내가 죽을 잔불 잡아라 이 뒷산으로 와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관심 지역이 아니니까는. 아휴 씨.
타도 더 탈 것도 없는, 없기는 없는데. 참 안 꺼진다. 아이고. 와! 예, 감사합니다.